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예, 오늘은 그 SBS에서 촬영을 와서 SBS에서 촬영하는 모습을 저희가 따로 촬영을 해서 지금 영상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야, 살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일도 있네요. 내가 텔레비에 나오다니. <laughs> 일단은 맨날 저 혼자 스마트폰으로 돌아다니면서 혼자 영상을 찍다가 이런 대형 방송국에서 저 큰 카메라를 들고 영상을 찍으니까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되게 좋았어요. 참 그래도 1인 유튜버로서 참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 뿌듯합니다. 예, 처음에 SBS 작가님한테 이메일이 왔을 때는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막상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방문해 주시니까 이제 내가 촬영을 하고 있구나, 진짜 촬영을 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laughs> 이렇게 지금 PD님과 촬영을 하는 모습이에요. <laughs> 예, 이때 되게 긴장돼가지고 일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 촬영해 주신 분이 모르고 마이크를 켜지 않고 촬영을 해서 음성이 한 개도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더빙해서 영상을 만드는 중이고, 아무튼 우리 촬영을 잘 해주신 핫쌤TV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를 잘 도와주시는 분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시청자분들도 핫쌤TV 한번 놀러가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지금 이 프로그램 촬영한 프로그램은 SBS 뉴스토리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뭐 본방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밑에 링크를 띄워 놓을 테니까 그 링크 보고 한번 보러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바쁘신 분들을 위해 제 영상은 21분 45초 부터 제 영상이 제가 나옵니다. 근데 되게 뚱뚱하게 나오고 피부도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지 피부 안 좋은 게 다 적나라하게 나왔더라고요. <laughs> 예, 아무튼 제가 이렇게 누워서 오늘 영상 편집을 했고요. 예, 제가 이렇게 누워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